녹동신항에서는 거금대교 아래를 지나게 돼요. 거금대교는 해상교량 총연장 이천이십팔 미터로 고흥군 금산면에서 도양읍 소록도를 연결하는 해상교량이에요. 대교 중앙에 높이 백육십칠 점 오 미터인 두 개의 주탑이 있고, 주탑 사이의 거리는 약 사백팔십 미터로 아리온제주 같은 선박이 드나들기에 충분하죠. 거금대교는 이 층 구조인데요. 위층은 차도, 아래층은 자전거와 보도 겸용으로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명소이기도 해요. 녹동신항에서 제주항을 연결하는 연안여객선 아리온제주에 승선했어요. 아리온제주는 매일 녹동신항에서 아홉 시 출항, 열두 시 삼십 분경 제주항에 입항하고, 제주항에서는 십육 시 삼십 분 출항, 십구 시 삼십 분경 녹동신항에 입항해요. 아리온호는 한국 최고령 대형 카페리로 목포시에 본사를 둔 남해고속의 연안 여객선이에요. 원래는 이천이 년 구월 일본 야마니시 조선이 건조해서 거친 태평양 바다를 횡단하던 선박으로 연안용 배들과는 철판의 두께부터 다르죠. 배를 탔는데 비행기 탄 것처럼 얌전히 있을 수는 없겠죠? 저렴한 삼 등실 승선권을 구매하고 뱃사람처럼 갑판에 올라 겨울 바닷바람은 세차지만 유자유로운 여행을 합니다.
녹동신항을 출항하면 이내 수많은 섬들이 점점이 떠있는 다도해가 펼쳐져요. 고흥군의 소록도, 거금도, 연홍도를 지나고 계속해서 섬으로 구성된 완도군의 중간 크기 섬들, 금당도, 평일도, 청산도와 작은 부속섬들을 만나게 돼요. 어? 작은 배가 아주 가까이 있어 위험해 보이는데 어선이 아니고 해양경찰이군요. 멀리 크지 않은 섬들이 나란히 이어진 아름다운 여수시 삼산면 초도리 일대가 펼쳐지네요. 초도 인근에는 손죽도와 거문도도 있는데요. 이 세 섬은 행정구역상 여수시에 속하지만 고흥군의 거금도와 나로도 아래쪽에 위치해 있어서 고흥군에 속해야 하는 것으로 이 바다를 지날 때마다 생각해 보게 되네요. 떠다니는 듯한 바위. 지도상으로는 완도군 금일읍에 속한 흰여로 보이네요.
여서도 완도군 청산면 여서리 해역이에요. 녹동신항과 제주항의 중간 지점이죠. 아리온 제주의 항로 동서남북에 접한 북쪽 고흥군, 서쪽 완도군, 동쪽 여수시, 그리고 남쪽 제주도는 서남해안의 황금어장이에요. 제주항에서 십육 시 삼십 분 출항해 녹동신항으로 항해할 때는 여서도 부근에서 밤이 되는데요. 바다는 마치 도시의 네온사인처럼 불을 밝힌 어선들로 장관을 이룰 정도예요. 한편 제주항에서 출항하면 이내 망망대해가 펼쳐지면서 시간적으로 낙조를 감상하는 야간 항해로 이어지는데요. 같은 항로지만 다른 풍광을 감상할 수 있어요. 여서도를 지나면서는 제주항까지 망망대해가 펼쳐집니다. 아리온호는 active stabilizer와 최첨단 자이로스코프 핀 시스템으로 삼 점 오 미터 이상의 높은 파도까지 이겨낼 수 있고 좌우 롤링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 방지하는 선박이에요. 아리온호는 총 육천이백육십육 톤으로 여객 정원은 팔백십팔 명, 차량은 무려 오백 대까지 적재해요. 길이 백사십오 점 육십이 미터, 선폭 이십칠 미터, 속도는 이십일 점 오 케이티에스, 시속으로 하면 삼십구 점 팔 킬로미터예요. 이러한 아리온호는 목포항과 제주항을 운항하다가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는 녹동항과 제주항에 진수되었어요.
제주섬을 항공편으로만 왕복하는 것은 재미없는 여행이죠. 차도 싣고 갈 수 있는 배편도 안배한다면 더욱 유자유로운 여행이 됩니다. 퀸 제누비아호가 접안해 있네요. 아리온호에 이어 목포항과 제주항을 운항하고 있는 한국 최대 규모의 크루즈형 카페리예요. 겨울 바다의 괴팍한 날씨가 제주항으로 근접하면서 더욱 거칠어졌네요. 눈까지 내리고 있어요.